Well, it's time to let the kids know, yes, it's time to be merry. To pick up the pieces of what you become in a year. Now we're here. Well, you've done your best and no one will complain. You're still here. You're doing your best now for the better part of the year. So shed no tears. Not get
우, 추워. 오, 웬일. 이번 주가 또 시작입니다. 블러셔 진짜 좋습니다. 웨이크메이크 거 완전 강추드릴게요. 그리고 꼭 퍼프 쓰시고요. 오늘도 립 치크 발라는 거 까먹어가지고 일단 나가서 다시 바르려고요. 아니, 자꾸 까먹어요. 립 오일만 이렇게 발라주고 나갑니다. 오늘의 이너 코디 바이무드 거 블라우스인데 체크 블라우스예요. 자세히 보면 보이시죠? 살짝 그 블랙 브라운? 이런 컬러의 체크 블라우스인데 잔체크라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되게 도톰해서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해요. 그 위에 제가 저번에 먼저 입었던 바이무드 거 비스티에 이렇게 같이 입었어요. 예쁘죠? 약간 좀 이런 귀여운 거 입고 싶더라고요. 또 그 샤바오 거 데이브 데님 입었는데 이거 기모 버전이 진즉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기모 버전도 보여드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처럼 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이 세트는 진짜 완전 강추드릴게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 아우터는 언쿡드 거 그 피코트 입어줬어요. 네이비 컬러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오랜만에 던스트 거 이렇게 입고 나와볼게요.
I'm 먹을 거.
와, 입술 없으니까 진짜 창백한데 오늘도 오와드 바르는 걸 또 까먹었어요. 저는 틴트 발라주려고요. 요즘엔 진짜 입술을 최대한 연하게 바르는 게 너무 좋습니다. 역시 얼굴에 생기가 있어야 돼요. 진짜. 오늘은 골드로. 저는 진짜 여전히 브라운 입을 땐 골드 액세서리 해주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벨트도 골드 벨트 해줬습니다. 위엔 또 다 바이무드 걸로 입어줬어요. 요거는 바이무드 블라우스 입고 이것도 이제 한쪽 어깨가 이렇게 좀 저는 까부러지게 입어봤어요. 이거 바지는 샤바오 제품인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입었습니다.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쁜 카키 그런 컬러 팬츠여가지고 진짜 예쁩니다. 입었을 때 핏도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어주니까 너무 예쁘죠? 이 아우터는 이미 너무 잘 아시는 그 바이무드의 유명한 정말 인기템인 아우터 제품이에요. 저는 이거 블랙 브라운 둘 다 있는데 오늘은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머플러까지. 내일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이렇게 입고 나오려고요. <laughs> 출근해볼게요.
나는 뭐 사무실 쓰는 줄 알았는데.
Let me be home for and I have half a mind to say what I don't know. There's
오늘은 안 가.
왜냐면 이거 이때만 나오는 거니까.
뭔데요? 아 진짜? 컵케이크? 그냥 이렇게 봐도 되냐고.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예쁘다.
오늘 이것 때문에. 아, 그 만나야지 나도. 어? 너무 너무 너무. 나 그래서 소개팅도 한 번 했어. 오빠 다 말했어. 응. 나 오늘 누구 만나러 가 이렇게. 누구 만나러 가 이렇게. 완전 명확하게.
근데 진짜 마음이 너무
많이 많이.
오늘은 이너 코디 니트에 스커트 입었습니다. 이 니트가 진짜 또 너무 좋아요. 완전 제가 이번에 가성비 니트 가져왔는데 되게 진짜 도톰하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되게 좋고 어차피 요거는 안에 저처럼 이렇게 반팔 티셔츠 같은 거랑 레이어드 해서 입어주셔야 되니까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합니다. 실내에서 요거 하나만 입고 있어도 충분히 따뜻했어요, 저는. 무엇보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인 보라 컬러입니다. 이게 세 컬러가 있는데 올리브랑 블루랑 보라 컬러가 있는데 세 컬러 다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이렇게 비비드 컬러를 좋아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롱스커트에 빠져있는데 후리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해요. 안에 제가 긴 스타킹을 안 신었거든요. 반스타킹만 신어도 진짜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기장이 다소 깁니다. 근데 허리가 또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땅에 끌리진 않습니다. 이게 또 제가 진짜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무스탕 헤비 아우터 제가 가져왔습니다. 안감이 다 이걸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진짜 너무 따뜻하고 일단은 좀 되게 여유 핏이랑 뭐든 껴입기 되게 좋아요. 롤업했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요거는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예쁜데 이거는 하이넥으로 올려 입었을 때가 진짜 진리입니다, 여러분. 하이넥까지 잠가서 이렇게 입어주세요. 목도리가 따로 필요 없어요, 진짜. 너무 따뜻하고 요 밖에 있는 질감도 되게 서글서글한 유니크한 질감이어가지고 이것도 완전 소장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 며칠 이 아우터만 한 3일 내내 연장 입었던 것 같아요. 진짜 최강 따뜻합니다. 너무 강추드려요. 이거 완전 저의 최애 무스탕이에요, 올해. 진짜 잘 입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강추드릴게요. 저 이거 앞으로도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Cause every time I saw you, I got.
말해. <laughs> 그래도 돼.
어, 피부과 같다.
응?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s sleeping, all is peace. And I'm still hanging round in a house that's filled with lights, walking through a midnight wonderland. The wise men keeping watch, now it's midnight. And though it's cold outside, we're staying warm. And the star will always shine. It's the season for all time, walking in our midnight wonderland. The fuss and hustle of yesterday's gone. Now let us focus on the holidays, having fun. Coming together with the family and friends. A gift that's heaven sent. It's heaven sent to you and me.